안녕하세요. 내 옆에 앉는 거예요. 나한테 와서 말을 걸었대. 근데 내가 약간 네 현지 누나랑 잘해봐라 하면서 손 딱 잡고.
못 들은 거지?
개 두들겼어 그냥.
와, 나 이런 적 처음이야.
절단 일어나는 거야.
빨간 후라이팬.
개웃기네.
엉덩이에 이렇게 하나 딱. 안녕하세요. 낯가리고 싶지 않아. 나에게 용기를 줘. 형부.
트렁크 좀.
안 열려?
아.
그냥.
안녕하세요.
아, 더워. 왜? 왜 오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아니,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맛을 좀 가려가지고.
겁나 땡겼다.
왜 이러 몸을 자꾸?
놓치마 정신줄 아니야?
나 45kg 달성했잖아.
아, 낯가리기 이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물놀이 하기 좋대.
이거 들으면 진짜 여행 가는 기분 나.
맞아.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
아, 네, 말 편하게 하세요.
저한테도 말 편하게 하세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2이에요.
아, 22살.
네.
응이에요.
응애예요.
MBTI 뭐야?
혹시 맞춰볼 수 있어?
IFP.
ISFP랑 TP랑 왔다 갔다 해요.
어, 내가 처음에 맞췄잖아.
어.
나는 뭐일 것 같아? 현지는 나 F 같다며.
F요? F랑
연애할 때랑
웃기지?
야, 진짜 너무 웃긴데?
다른가 봐.
너무 다르다 이거.
엄청 낼라나.
봐봐.
나한테는 너무 F같이 안.
엄청 잘한다는 거지.
<laughs> 나는 뭐 같았어?
외향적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좀 <laughs> 인플루언서하고 유튜버 한다 하면 외향적이다 생각해서
I 같대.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맞아, 나 생각보다 I 같은 것 같아.
응. 나도 I인 줄 알았잖아 처음에.
그래, 너가 계속 의심했잖아, 나 I 아니냐고. 그래서 하은이랑 현서가 장난치지 말라고.
어.
<laughs>
INTP?
엥?
<laughs> J인가?
<laughs> 나 J 같아? 소금 팍 뿌리는 거 J는 아니래. 가 INFJ고 나랑 싹 다 반대. ESTP. 그래, 극과 극이 만나니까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싸우는 거야. 어?
근데 그렇게 극과 극과 만나면은 잘 만난다.
궁합이 좋아, 은근. 오히려 또 너무 비슷하면 더 싸운다니까? 우리는 그냥 맞춰가는 과정인 거고.
100일 전에는 진짜 한 번도 안 싸웠거든. 딱 지나자마자 스타트.
그리고 내가 동생 남자친구를 처음 사귀어보잖아. 연하 남자친구가 좋은 거 같아. 잘 맞는 거 같아, 내 성격에. 좀 져줄 수도 있고 먼저 수그려주잖아. 처음에 안 그래서 우리가 많이 싸웠던 거고. 계속 내가 여자친구 이겨먹으려고 하지 말라고 <laughs> 해가지고. 근데 진짜 그때부터 안 그래, 한 번도.
난 원래 좀 이겨먹으려고 하긴 했었는데 현지한테만 그러는 거예요. 이겨먹으려고 한 것보다는 내 생각이랑 내 주장이 좀 많이 강했지.
그치, 주관이 뚜렷한 거지 그냥. 그리고 좋은 게 또 한 번 내가 뭔가 싫다 하면 싹 바뀌.
오.
나는 그게 진짜 신기해. 친구들 이렇게 한 명씩 보잖아. 그럼 친구는 진짜 끼리끼리 노나 봐.
와, 여기 진짜 좋네요. 왜 남자친구가 계속 굳이 굳이 여기까지 오자고 했는지 알 것 같음. 남자친구가 여기 친구들이랑 매년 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와, 오늘 의미가 있음. 셋 다 낯가림도 심하고 조용해서 어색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얘기하면서 왔어요. 이렇게 래시가드로 갈아입었습니다. 사실 이런 거 부대 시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샤워실도 이렇게 잘 돼 있고 뜨거운 물 나오는지 모르겠네. 화장실도 오, 되게 쾌적해요. 휴지도 이렇게 다 있고. 와, 풍경도 너무 좋고 오늘 날씨도 도라방스인 거예요. 여기 이제 캠핑장이랑 계곡이랑 같이 하고 있는 데인데 다음에 또 올 수도? 방방이장도 있네. 매점이 있고 삼겹살까지 파네요. 제가 찾아보니까 평상이 5만 원에서 10만 원 이렇게 하던데 여기는 5만 원. 이렇게 평상이 쫙 있고 사람이 별로 없어서 너무 좋네요. 한적하니. 진짜 평일에 오면 여기 최고다. 아무도 없잖아, 물놀이 하는 사람이. 완전 럭키비치인데? 물이 진짜 맑아요. 이런 게 완전 낭만이잖아요. 집에서 야무지게 그릇도 챙겨옴.
볶음면 맛있어?
짜! 물 넣어야겠다. 평일에 오길 너무 잘했다.
전세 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왜? 먹고 살아야지.
진짜 실제로 만난 사람 처음 봤어요.
여긴 깊은 물이 아예 없어 보이는데?
아, 더 위로 올라가야 돼. 폭포도 있거든?
거기는
좀 걸어야 돼.
미친 맛.
여기도 꽤 깊은데?
저번에 만나니까 계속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나보고. 어, 부산 갔다며 하면서 막.
뭘 봤을까? 고기 한 판 더 있다니?
응.
와.
물론 하고 먹어, 그냥.
완전 대식가네.
거기 가면 진짜 앉은 자리에서 계속.
아니, 우리 집 오잖아? 와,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먹음. 내 밥도 없음, 그냥. 근데 운동을 하니까 기초대사량이 높아 살이 안 찜. 이렇게 먹어도. 알았다, 알았다.
똥파리 에디션이야? 뭐야?
어, 똥파리.
겁나 킹받아. 아씨. 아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깊은 곳이 있대요. 좀 걷다 보면.
아, 금방 지친다.
그렇게 눈이 안 지칠 수가. 그냥 꿀잠 팁이세요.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 책?
이거 베스트셀러여가지고.
그치. 베스트셀러들은 자꾸 인생을 바꿔줄 단 한 권의 책이라고 할까.
그니까.
내가 가져온 책도 읽기 전후로 나뉜데, 인생이.
인생 안 바뀌어. 읽었다로 나뉘겠지.
<laughs>
읽었다 안 읽었다로 나뉘겠지요.
아, 겁나 웃기. 진수성찬. 오늘은 나비가 좀 짜게 됐어요. 윤채영 특급 레시피. 고추장 삼겹살인데 이거 진짜 맛있음.
제육볶음.
또 항정살 남은 거랑 김치 볶은 거랑 삼겹살, 현서가 준 계란찜. 죽겠습니다. 원래 친구가 안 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집이 너무 더러운 거예요. <laughs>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집 후다닥 치우고 딴 파티만. 환 먹었어? 나도 환. 아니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 현지 그 유튜브 카테고리가 뭐지? 개그 쪽인가? 이러는 거. 내가 무슨 개그야. 나 뷰티랑 브이로그 하잖아. 근데 자기 진짜 몰랐대. 쇼박스 이런 거야 이러는 거임 나한테. 그래서 너 그만해.
그냥 스며들었던 것 같은데?
나 개그우먼 유튜브 아니라고.
아니, 개그우먼 유튜버 맞잖아.
처음에 개그
아니 근데 솔직히 고등학교 때는 웃긴 것 때문에 많이 떴는데 이제 성인 되면서 좀 텐션이
웃김 빼면 시체잖아.
좀
깔아앉았지.
딱 차분해졌지.
컨셉을
깨발랄. 막 수염 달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아 살짝
여고였어?
진짜 여고면 어쩔 수 없어.
요거였는데 그래서 좋긴 했어. 내 유튜브에 관심이 없어서.
크게 의식 안 하는구나.
연애를 할 때 뭔가 내가 유튜버를 만난다 이 트로피처럼 여기는 남자애들이 좀 있었는데 내 껍데기를 사랑하는 거잖아. 근데 또 관심 없는 거야. 그냥 막 진짜 막 몇만 명인지도 몰라. 아니 이렇게까지 관심이 없을 수가 있나? 와 얘는 진짜 그냥 내가 좋아서 만나는 애구나. 내가 유튜브 아니었으면 좋겠대.
그렇지.
아, 진짜?
맞다.
인스타에 뭐 올리지도 못하고 일단은.
그치.
아,
공개로 못 올리니까. 공개했다가 또 남친구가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아, 그치.
우리는 서로 항상 얘기해.
나이스 어.
나 첫 만남 썰 알려주면 안 돼? 그 뭐 에겐 테토의 정석이라며.
어, 그건 나도 궁금하다.
응.
이제 남규가 wrapping shop을 오픈해서 남규는 wrapping shop에서 술을 마시는데 남규 친구가 성윤이인데 성윤이가 남규랑 친구가 아니거든?
아,
근데 성윤이가 내 친구다 이렇게 하고 데리고 온 거지.
아,
그래서 그때 처음 보고 남규가 불 꺼놓고 이런 식으로 술 마시면 살짝 피부도 보정돼서 더 예쁘고 잘생겨 보이잖아.
그치, 맞아.
근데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보통 뭐 처음 만나면 뭐 대학은 무슨 과 이런 얘기 해야 되잖아.
어,
근데 나도 모르게 여자 보는 눈 높을 것 같아요.
어.
내가 이래버린 거야.
왜 갑자기 뭐하다 그런 얘기 나왔지?
그냥 그런 얘기가
어?
<laughs> 그냥 진짜 무의식적으로.
나왔어. 그랬더니 그래 보여요? 이러는 거야. 내가 네.
아, 어.
그러고 또 얘기 단절됨. 왜냐면 내가 그때 맥반석 쌩얼에다가 <laughs> 모자 쓰고
모자 쓰고.
모자 쓰고.
추리닝 입고 갔었거든.
익숙한 룩이네요.
근데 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들은 게 없는 거지.
아! 남규랑 재영이가 자기 친구들 술 마시는데 계속 오래. 근데 너가 너무 귀찮은 거야. 왜냐면 남규 가게까지 가려면 차 타고 30분 가야 되거든. 걔네가 이제 어떻게 하면 윤현지를 꼬드겨서 부를 수 있을까 하다가 누나 여기 잘생긴 애들 있디 이러는 거야.
있다.
두 명. 그래서 내가 따따따따 <laughs> 기대
아,
음.
안 하고 갔는데 잘생겼더라고. 잘 나왔다고 생각했지. 그렇게 술 마시다가 헤어졌어. 그러고 두 번째 때가 한 두 달 뒤인가? 또 재영이랑 나랑 남규랑 셋이 술을 마시게 됐는데 뭔가 심심한 거야. 남규가 막, 아, 애들 부를까? 이렇게 해서 내가 갑자기 뽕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성윤이랑 불러. 애들이 전화했을 때 이제 내가 나한테 전화기 줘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지금 그냥 남규네 가게 있는데 너 와서 술 마실래?
음.
이러니까 뭐 가야죠 누나. 바로 오는 거임.
오,
그때는 좋아하고 이런 건 아니었고 잘생겼다 플러스 그냥 호감.
호감?
애들 막 7명 있었나? 마주 앉아보고 있었거든? 근데 말을 거의 안 했어. 근데 두 번째 만날 때도 느꼈지만 말이 너무 없는 거야.
말이 안,
그래서 와 되게 조용하다. 기빨리나?
계속 물어봤어. 말이 진짜 없다 하면서.
근데 지금도 얘기해 가끔 말이 왜 이렇게 없어?
어.
오늘도 그러지 않았어?
어. 근데 그냥 뭐 아무 생각 없대.
12시?
11시부터 아침 7시까지 마셨거든? 이제부터 개꿀잼 썰 시작임. 다 취해가지고 막 흥 오르고 하니까 노래주점 갔는데 한 명씩 들어가잖아 방에. 내가 먼저 들어가서 앉고 내 옆에 앉는 거예요. 네 현주 누나랑 잘해봐라 하면서 먼저
응?
에?
들어가라 했다며. 얘도 막 많이 취했어. 노래를 한 곡 부를 때마다 누가 자꾸 옆에 붙는 거야. 디귿자잖아.
응, 응.
나 여기 있고 여기인데 점점 점점 이렇게 와가지고 노래 끝나고 딱 보면 살짝 움직인 거 같은데?
조금 가까워.
목이랑 허리랑 겁나 아픈데 그 핑계로 이렇게 왔었지.
아
핑계로.
너무 티나게 왔어. 술 취하고 이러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얘 좀 취한 것 같다.
응.
얘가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좀 귀여운데? 심지어 나한테 관심 있어서 애들이랑 밖에서 얘기하고 있을 때 나한테 와서 말을 걸었대. 근데 내가 약간 남규랑 얘기한다고 못 들어가지고 그냥 무시를 한 거야.
못 들은 거지.
술 많이 취했어?
그때 어.
이랬나 나한테? 그러고 이제 주점 간 거거든? 어쨌든 나는 얘 flirting을 보고 확신을 얻었으니까 그럼 나도 이제 시동 한번 걸어봐야겠다. 우리가 막 겁나 신나는 노래 불렀어. 하이라이트 딱 나오길래 이제 내가 마이크 쥐고 있었거든? 오른쪽에 있는 손 딱 잡고 내가 이렇게 방방방방 뛰었어. 연애 스타일 자체가 되게 신중하고 상대방한테 확신이 없으면 못 다가가. 내가 확신을 줘서 안심이 됐나요? 확신? 근데 사실 뭐 그냥 성윤이가 야 얘들아 힘들다 이제 집에 가자 이러고 성윤이 술 안 먹었어.
확신까지 아니었어. 애매했어 그래도.
걔 술 아예 안 먹잖아.
어,
재영이랑 성윤이랑 다 타니까 같은 차 타고 가면 돼. 근데 정확히 아침 7시였거든? 재용이는 막 개 힘들어서 잽싸게 차에 타고 어? 나는 좀 놀다 갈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넷이서 편의점에서 마라 뭐 먹었던 거 같아. 먹는데 얘가 계속 옆에서 쪼잘쪼잘 말을 거는 거야. 누나 마라 좋아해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내가 막 겁나 찍고 어 애들한테 야 우리 갈게 이렇게 해놓고 나가서 손 이렇게 잡고 산책하고 헤어질 때 누나 연락할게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바로 사귀진 않고.
연락 좀 더 하다가.
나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니까 저게 10년 이상이니까 내가 이 행동으로 인해서 이런
그치.
그치, 친구는
사람이라는 걸 믿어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나간 거지. 식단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간 거라고 보면 돼.
성공하셨네요, 인생.
그치 그치. 난 잘 잤어.
DM으로도 자주 얘기했잖아. 언니 결혼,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올 것 같다고?
제가 얼마나 아끼는데. <laughs> 제가 술 먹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까부터 계속 울컥울컥 형부가 못했다는 게 아니고 제가 아끼는 만큼 더 잘해주셨으면 합니다. 많이 행복해 보여서 요즘 언니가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게 많지 않아서.
많이 행복했어 나?
남냠이 1호 팬에서 나는 끝이야, 알지? 2호가 생기면 안 돼.
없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응, 진짜.
솔직히
주변 사람들이 바라는 건 그거야.
아니 그래 뭐.
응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걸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솔직히 최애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지 않아?
우리 집 술특 다음날 일어나서 전날 개취했을 때 썰 풀어야 돼. <laughs> 해장하면서
심한수 침대.
밥 먹고 싶게 돼. 짜라란. 겁나 매웠으면 좋겠다 진짜.
들어줄까?
맛있드세요?
냉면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 계란. 형부랑 오빠 막 졸려가지고 이제 그만 자자 그만 자자 이렇게 하는데 우리 계속 홀레봉
눈 겁나 까지지? <laughs>
나 쏘겠어 이러고 뭐만 하면
맛있어?
개맛있어.
이거랑
이 카페트가 뭔가 있는 것 같아. 진솔한 대화를 <laughs> 하게 되는 드르륵각이 아니고 펄럭 뭐 그런 느낌? 진실의 양탄자네.
아, 나 진짜 드르륵하기 너무 많이 당했다고. 낭만배가 진짜 거기서 나온 가정사만 몇 개인지 모르겠어.
정말 그리워. 언니 결혼 워딩에 꽂혀서 계속 눈물이 꽁슬꽁슬꽁슬. 무서워 나는.
그냥 못 봐.
와.
아예 그냥 못 박아버리는 거야. 마라탕 그렇게 안 좋아하는 거야.
근데 마라탕 나랑 겁나 많이 먹었는데?
응?
뭔가 양보하는 거야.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그만큼
진짜?
찐사랑.
10번은 먹었는데? 그리고 전 여친들이 다 마라탕 좋아했대. 근데도 절대 안 먹었다 하던데?
절대 안 먹었어.
레전드 찐사랑이네.
좋다.
입꼬리 찢어진다. <laughs>
뭔가 미안해지네. 나 맛있게 먹던데?
입맛이 바뀌었을 수도.
응, 그런 것 같아.
사실
뭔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까? 뭔 얘기했어?
비밀 얘기했어.
했는데.
마라탕 좋아해, 싫어해?
좋아하지.
솔직하게 거짓말하지 말고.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근데 맨날 왜 맛있다고 했어? 마라샹궈 먹을 때 밥까지 싹싹 긁어 먹고.
부정하는 거 아니야?
마라 입덕 했는데 그냥?
입 딱 그런
마라 떡볶이 먹고 3일 동안 얘기했잖아.
맞아.
학교 다닐 때 인기 많았다고 하던데 얘가? 인기 많았어?
진짜 아닌가?
<laughs>
찐따였어도 인기 많았던 거 아닐까? 보통 나대는 남자애들 안 좋아해.
맞아. 자기가 다 깐 것도 웃김. 까다로우시다. 남자친구 친구 만나니까 좋다. TMI 많이 들을 수 있네.
그냥 난 내 마음에 들어야 돼.
나도 똑같아.
약간 딱 필이 막 꽂히는 그런 게 있어.
진짜 귀엽다. 그럼 매력이 중요하다 했잖아.
그렇지.
어떤 매력이 있다 생각했는데?
개그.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진지하게.
뭐 코드 맞고, 귀엽지. 외모는 일단은 제외하고 당연한 거니까. 싸울 때 이제 풀어나가는 거.
싸울 때? 아,
아, 뭘 풀어.
답답하지가 않아.
그치. 화끈하지?
어.
테토녀의 기계.
2, 3일 안 걸리고 싸운 그 날에 그냥 바로 끝내.
뒤끝 없이 그냥.
제가 2달 가까이 너무 잘 쓰고 있는 패드인데요. 요즘 이곳저곳에서 많이 보이고 되게 유명해서 궁금했었거든요. 청담샵 쌤들 애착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올리브영 파우더룸에서 1위도 했던 제품이고 스킨천사 제품들에는 전부 마다가스카르산 고순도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는데 마다가스카르산이 타산지 대비 7배나 효과가 높아서 고효능이래요. 저는 민감성 피부라서 엠보가 들어가 있는 패드를 매일같이 작게 사용해주면 살짝의 자극이 느껴질 때가 있어서 이런 재질의 패드를 좋아하거든요. 자극이 1도 없음. 보드란 초슬림 비건 패드에 에센스도 가득해서 이렇게 들뜸없이 밀착돼요. 이 패드 면이 진짜 편하네요. 유튜버 소연 언니도 이 패드를 최애 패드로 꼽으시더라고요. 사이즈가 진짜 크죠? 볼 안쪽을 넉넉하게 다 덮을 수 있다 보니까 패드팩으로도 좋고 쿨링감 때문에 즉각 진정되는 느낌 싹 들거든요. 밀착력 어떨까요? 이 패드면은 진짜 한번 써보셔야 돼. 엠보 없는 이런 초슬림 패드는 잘 안 써봐가지고 되게 손이 잘 가더라고요. 자극 없이 너무 순하니까 생일 기념으로 동성로에 술 먹으러 갑니다. 무조건 무조건 화장이 잘 먹어야 됩니다. 찐득찐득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깔끔하게 속수분만 딱 가볍게 채워주는 느낌으로 마무리돼요. 피부 열감 낮춰주면 밀착력 높아져서 화장 잘 먹잖아요. 그래서 샵에서도 항상 베이스 전에 피부 열감 낮춰주는 거 아시죠? 이렇게 반만 발라봤는데 와, 확실히 청담샵 쌤들 애착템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크림 하나 안 바른 거죠? 패드만.
번 출구에 있습니다.
생일 4시간 남았는데요. 현서 온 김에 남규랑 재민이랑 저랑 넷이 놀려고. 상당히 부었어.
와. 인생 맥주니까 요거 300cc 한 잔씩 먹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김치우동 인생 오면 늘 먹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가성비 그 자체. 물 부어서 계속 먹으면 되거든요.
이거
와, 시원하다.
와, 개맛있다. 와. 찍고 있는 거임?
기술 마셔줄게. 구독했어요?
다 했지.
소주만 만나지. 두 잔만 넣은 거 맞아?
왠지 많이 주었다.
야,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그럴 줄 알았다, 진짜. 나이 아, 몇 개월 차이, 1년도 차이 맨날 뭐 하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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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고 맨날 나이 들어가지고. 죽을 때 나이 타령 계속 할. 나이가 몇입니까?
요새 이렇게 하는 거 알아? 10시 50분, 1시간 10분 전.
잘게 잘랐어?
아, 인정, 인정, 인정.
네. 동성로에 유명한 MZ 술집이에요. 닭강정. 왜 내가 좋아?
그냥 언니라서 좋아.
나도.
그냥 언니 좋아. 영순이는 나야. 둘이 될 수 없어.
12시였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세워라.
야, 너 입술 말하고 봐라. 뭘 모르는데.
정지?
그래서 카드 정지 다 시키고.
아니 근데 김영기 교체한 거 같더라.
언니가 혼자 화장실 들어가서 레전드 하면서
<laughs>
문을 개 두들겼어 그냥. 거기 벽 살짝 휘었을걸? 내가 두드려가지고. 언니 일어나!
와, 나 이런 적 처음이야.
했는데도 절대 안 일어나는 거야.
미친. 아니 진짜 피곤했나 봐.
뭐 남자 직원분한테 여자가 도움 요청을 한 거야. 나보다 더 심하게 두들겼어. 진짜 부서지는 소리 났거든? 총 쏘는 소리 나고 막 쾅쾅쾅.
아 죄송하네. 아 죄송해요.
이제 밖으로 나오면 진짜 사람이 물 먹은 신문지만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나랑 형부랑 어깨동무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데 막 그때부터 막 홀레봉 이러는 거야.
아니 이러니까 얼굴이 겁나 민둥민둥 깨끗한 거야. 그래서 어? 나 취하면 화장 지울 리가 없을 텐데. 하, 고생했다 진짜 니네.
지우고 렌즈.
맛있는 마라탕 사줄게. 왜?
언니 침대에 누워있을 때 애들은 갔어? 이러길래 택시 타고 따라오고 있어 이러고 금방 온대 이랬는데 거짓말. 저 인테카 발라주면 바로 쿨쿨다리 쿨쿨다 했어.
생전 안 하던 짓을 하네.
안정감 들어서 그래.
오기 전까지는 나 혼자 안 취해서 애들 취한 거 보는 맛이 있었거든. 아니 어제도 라이더분이 메뉴 누락해서 가게를 다시 가서 배달을 해줬는데 중국집 음식이 안 오고 커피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바뀐 거죠, 다른 사람이랑. 그래서 또 다시 받았는데 오늘은 또 이틀 연속으로 이럴 수가 있나? 꿔바로우가 안 옴. 지금 보내준대요 다시. 어째 같은 풍경 이틀째.
해장하고 술 먹고 해장하고 술 먹고. 이제 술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평소에 자주 못 만나고 현서가 뭐 김포 오거나 내가 아산 가거나 한번 만나면 맨날 내일 가면 안 돼?
맞아, 서로 그럴까? 이러고 막 스스스스 미루고.
그렇게 일주일 살이가 한 10일 살이가 되고.
그때 벚꽃 보러 갔었다 이거.
그치.
그때 만났었다 이거.
응. 그 시즌에 현서가 이렇게 해맑지 않았어. 대학교 다니면 약간 현서 다크해지거든.
할 수밖에 없어.
종강했다고 성격 원래대로 돌아오는 게 개웃김. 학교 가면 다시 이제 이렇게 흑화모드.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아, 진짜. 난 항상 언니를 만나면 새로운 게 많아. <laughs> 항상 새로워. 내가 해보지 못한 경험을 자꾸만 해.
하은이가 뭐라 하는 줄 알아?
어?
너랑 있으면 왜 이렇게 썰이 생기는지 모르겠대. 자꾸 무슨 일이 생긴대.
진짜.
좋은 방향이든 뭐 안 좋은 방향이든.
어. 진짜. 하여간 재밌어 그냥.
이제 뭔가 집 생기니까 2차로 항상 집에 와서 다 같이 놀고 뻗고 일어나서 이 집에서 해장한 것도 묘미임. 그때는 엄청 좁았잖아 막.
응.
짐에 쌓여가지고. 그래도 그때도 진짜 우리 집에서 다 같이 자기 남 낑겨가지고 막. 근데 지금 좀 더 쾌적해졌지. <laughs> My little soda pop. 니네 거기에 다 모여있냐?
여기가 바캉스지. 생일 축하해. 생일
뭐 필요해 요즘?
트러블.
너 한율 잘 맞잖아.
잘 쓸게. 아니요, 우리 둘 다 개부은 상태.
가지마. 현서가 이렇게 편지 주고 갔어요. 2장이나 썼대요.
제가 한율 크림 잘 맞고 트러블 신경 쓰인다 하니까 언니가 가기 전에 이렇게 선물도 쥐어줬어요.
뭐게 이게? 맞추면 진짜 선물 줄게.
이거 스티커. 이거 떼면은 타투 남나?
뾰루지 가라앉히는 스티커야. 신기하지?
응.
뼈꾸라고 뾰루지 꾸미기라고 요즘 유행해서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는 거야. 우와, 전치스 원.
건국스.
와. 어제 현서가 저 화장도 지우고 인테카 크림도 발라줬대요. 제가 책상에 올려놨단 말이에요. 트러블 날 때 쓰려고 항상. 근데 현서 인테카 가져온 거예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어? 끼끼뽕. 현서가 피부가 엄청 민감해가지고 트러블이 되게 잘 나거든요. 한율 크림도 제가 2번이나 광고했었잖아요. 근데 한율 크림은 제가 광고하기 전부터 현서가 진정 크림 중에 제일 자기한테 잘 맞고 좋다고 그냥 슬리핑 팩처럼 듬뿍 피부에 얹어주면 반나절 만에 괜찮아진다고 막 쑥이 잘 맞나 봐, 현서가. 와.
나 콩국수 진짜 싫어하잖아. 이거 오이콘 맛있어.
미친 폭식. 저희가 불닭 좋아 커플이라서 불닭 진짜 좋아하거든요. 짠! 김포에서부터 가족들이랑 자주 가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프리미엄 호텔식 샤브 뷔페거든요. 디너 한 3만 원 정도 하고 고기도 다 무한 리필에다가 마라 육수 뭐 이런 것도 육수 선택폭도 높고. 와, 겉절이 미쳤다.
충분히 있는데? 하고 있어.
와, 팥빙수도 되고, 와, 퀄리티. 고기도 퀄 엄청 좋더라고요.
뭐? 알겠어.
너무 설렘. 진짜 배고파. 월남쌈도 먹을 수 있고 곤드레밥에다가 뭐 그냥 다 담았어요. 소스도 궁금한 거 다 만들어 먹었고. 비 와가지고 앞머리가 말을 안 듣네요. 너무 스트레스야.